네, 안녕하세요. 강사들의 방송 강사TV입니다. 강사TV는 프리랜서 강사로 살아오면서 현재까지 많은 질문들을 받았고, 그리고 저희가 살아왔던 이러한 모습들과 생존의 전략들을 보여드리기 위한 채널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먼저 시작하기 전에 저희 세 분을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할까요? 먼저 저는 박윤진 강사라고 합니다. 사내 강사로는 4년 정도 업무를 하다가 프리랜서로는 현재 5년차 하여 총 9년차의 기업교육 강사이고요.
반갑습니다. 예, 저는 황시윤 강사라고 하고 지금 옆에 계신 윤진 강사님과 함께 이 방송을 준비하고 있고요. 경력은 사내 강사 2년 정도 하고 프리랜서로 한 8년 정도 활동을 하고 지금 이제 10년 차 강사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박정아 강사입니다. 저는 사내에서 8년 정도 활동을 사내 강사로 했고요. 그리고 프리랜서로도 8년. 사내하고 프리랜서 경력이 이제 거의 비슷해져 가네요. 네, 그래서 16년 정도 강사 활동을 하고 있는 강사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오, 네, 우리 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laughs> 사실 저희는 원래 사실 강사로 함께 했다기보다는 그냥 되게 친한 언니, 동생, 친구 이래요.
사실
근데 이제 저희가 강사 아카데미에서 강사 양성 과정을 좀 오랫동안 진행을 했거든요. 근데 그러다 보니까 프리랜서 강사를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그다음에 사내 강사로 취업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이런 질문들을 많이 해주셨는데 또 하필이면은 공교롭게도 세 명이 성격이 다 다릅니다.
그렇죠.
일단은 우리 윤진 강사님 같은 경우는 일단 질르시는 <laughs> 저 유튜브 찍는다고 할 때도
이제 우리 한 2주 만에 찍은 거죠? 말 나오고.
<laughs> 아니 말이 나왔는데 유튜브 장비를 갑자기 막 구매하시기 시작했어요.
있는 것도 있었어요.
<laughs> 일단 무조건 삽니다, 저분은.
그렇죠, 그렇죠.
네, 그래서 행동파시고 그다음에 우리 시윤 강사님은 사실 저희 중에 가장 이성적이고 냉철하고 합리적이고
우선은 고르고 봐야죠.
그렇죠.
네, 계산적인가요?
계산 엄청나게 하고요.
그렇죠, 그렇죠.
게으르고 이 방송 준비하실 때 두 분 바쁠 때 집에서 자고 있고 아이스크림 먹고 잔다고 카톡 안 하고 <laughs> 두 분이서 알아서 다 준비하시고 이 자리에 앉아 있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윤진 강사님하고 저하고 약간 좀 방방 뜨는 스타일이라면 여기서 뭔가 중간에 딱 그 중간 이렇게 뭔가 좀
네.
끈을 잡아주는, 네.
잡아주는 그런 역할을 하시는 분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되게 냉철한 얘기를 많이 해야 되는데 도를 지나치게 <laughs> 갈 수도 있어서 많이 입 다물고 있을 겁니다.
네, 그렇죠. <laughs>
좋습니다.
<laughs>
사실 저희가 다 다른 이런 성향들을 가지고 기질들을 가지고 하는 이야기들이 프리랜서 강사들에게 무조건 딱 맞는 정답은 아닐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무엇이 정답이라고 할 수는 없지만 결론은 우리 셋 다 살아남았다는 거.
나왔다는 거.
네, 그것들에 대한 포인트를 잡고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그러니 우리 이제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구독 눌러주세요.
네, 눌러주세요. 네.
<laughs>
자, 프리랜서 강사를 하면서 어떤 걸 많이 들어보셨나요?
일단 가장 많이 궁금한 거는 프리랜서건 사내 강사건 얼마 버는지가 제일
그렇죠?
맞아요.
네.
궁금하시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죠?
음,
저희가 진짜 얼마 버는지 페이를 정확하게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기본적인 시간당 페이는 30만 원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다만 기업 같은 경우는 20에서 30 정도의 선이고요.
음.
그리고 우리가 다들 알고 있는 연예인이나 명사 이런 분들이나 사실 500만 원에서 1000만 원 정도의 금액을 저희도 이제 곧, 네.
아, 부럽습니다.
그러나 일반적인 프리랜서 강사의 페이는 20에서 30 정도의 선에서 이루어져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네, 기업 기준이죠, 기업.
네, 기업에서 하는 기준입니다.
민간 기업입니다.
사기업.
네.
그렇죠.
음,
그렇다면 공공기관 같은 경우는 어떤가요, 신임 강사님?
공공기관은 일단 큰 타이틀은 예산이 있다. 예산 범위 안에서 책정이 된다.
음, 음, 음,
요거 하나 좀 기억을 해주시고 정확하게 강사의 강의 경력 증명하셔야 되고요. 보통 10년 이상을 요구하십니다.
음, 음,
10년 이하인가 이상인가에 따라 금액이 달라지고 학위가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도 달라지고요.
음, 음,
저자인가 저자가 아닌가에 따라서도 달라집니다.
음,
네, 현재는 이제 2019년도 기준으로 봤을 때는 이제 13에서 23만 원 기준이고,
기관이겠죠?
음,
1시간하고 연강으로 2시간째 들어갈 때는 만약에 13만 원이다 그러면 그 다음 바로
음,
낮아지죠.
10만 원으로 <laughs> 다음 시간에 낮아지는 이런 페이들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렇죠. 낮아지죠. <laughs>
음,
낮은 금액만큼이나 다른 부분들이 좀 채워지는데 그게 바로 원고료라고 보시면 돼요. 한 페이지에 A4 용지 기준으로 13포인트 한 페이지 가득 채워서 줄간격 160으로 채웠을 때 12,000원의 비용을 별도로 받을 수 있으며 100장 쓴다고 다 나오는 게 아니라
맞아요. 음, 음,
그렇죠.
네, 6장 정도 1시간이면 네, 기준의 페이로 좀 제공이 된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음, 음.
그렇다면 혹시 우리 정화 강사님 학교 같은 경우는 좀 어떤가요?
학교도 이제 여러 군데가 있잖아요.
네.
특성화고등학교, 그다음에 대학교, 그다음에 직업 전문 학교들이 있는데 사실 학교 같은 경우는 기업보다는 조금 페이가 낮은 편입니다.
네. 네네.
일례로 뭐 조금씩 다르겠지만 제가 첫 강의를 했을 때 그 학교 고등학교에서 강의를 했거든요. 그때 한 시간당 35,000원 정도를 받았거든요. 근데 이제 이게 저 같은 경우는 CS 자격증 강의였기 때문에 좀 페이가 낮았던 것 같고요. 또 뭐 취업 강의라던가 윤진 강사님 그때 PPT 강의 하셨을 때는 꽤 많이 받았다고 하시지 않았어요?
네, 저는 대학교 강의였는데요.
음.
시간당 최저가 25였고요. 최고 시간당 35만 원씩 6시간씩 강의를 거의 특강이 시간도 길고 페이도 좀 높았던 경험이 있는데 이제 강의 컨텐츠의 차이였던 것 같기도 합니다.
음, 네. 음, 음. 네, 맞아요. PPT는 어떻게 보면 약간 좀 기술이 들어가는 부분들이 좀 있다 보니까 그래서 조금은 그래도 기업이나 공공기관보다는 좀 많이 낮을 수 있다라는
그렇죠.
네.
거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중요한 점은 학교 강의 같은 경우는 프리랜서 강사가 단독으로 학교에 의뢰를 받아서 강의를 가는 특수 케이스 제외하고는 보통 전문 교육 컨설팅 회사가 수주를 따온다라고 얘기를
맞아요.
그렇죠.
하죠. 그 학교 강의의 예산에 맞게끔 입찰 공고를 이제 넣어서 선택된 컨설팅 회사가 학교에 가서 강의를 합니다. 그럼 컨설팅 회사 대표가 강의를 하느냐? 그게 아니죠. 그 컨설팅 회사에 소속되어 있는 강사들이 이제 투입이 돼서 강의가 되기 때문에 현저하게 강의 페이가 낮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 수수료 떼야죠.
그렇죠.
그렇죠.
저희가 직접 영업한 게 아니고
그죠?
아니니까.
맞습니다.
컨설팅 회사에서 한 거기 때문에. 네.
마지막 학교 교육의 장점은 시간당 페이가 낮지만 그래도 하루에 일할 수 있는 시간이 길어서요.
그렇죠.
네, 6시간에서 8시간 이렇게 교육을 하게 되면 21만 원에서 24만 원의 페이가 이제 책정이 되게 된다라고 하는 포인트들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사실 시훈 강사님 같은 경우는 협회나 그리고 아카데미 이런 데도 많이 정화 강사님이랑 같이 있기도 했는데요. 그런 곳은 페이가 좀 정해져 있죠. 딜을 할 수가 없죠.
그렇죠. 그쪽도 마찬가지인데 예산이 정해진 상태에서 몇 기, 1기, 2기, 3기 매년 기수 강사님들을 선출을 합니다.
네. 네.
그래서 그 강사님들이 한 달에서 두 달 정도 전문 분야 그 강의 주제를 교육을 받은 다음에 이제 초중고 학교로 강의를 나가는 형태고요. 그래서 아예 시간당 페이가 정해져 있습니다.
네.
시간당 페이는 그 소속된 위원회나 협회에 따라서 다릅니다. 천차만별이에요.
네.
어떤 경우는 시간당 5만 원, 어떤 경우는 7만 원. 제가 아는 경우는 15만 원에서 20만 원 하는 학교 강의도 있다라고 저는 들었습니다.
좋네요. 네.
그리고 최대 장점은 방학 기간 빼고는 무조건 강의가 있다. 그죠?
풀강, 네.
오,
직장 프리랜서네요.
풀강. <laughs>
괜찮네요,
네.
네, 저희가 프리랜서인데 그냥
진짜.
네.
학교 선생님들처럼 학교에 나가서 수업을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좋을 것 같습니다. 아카데미 같은 경우는 어땠어요?
그죠?
아카데미는 제가 한 6년 정도 있었거든요. 네, 거기서 이제 강사 양성 과정하고 자격증 과정 이런 것들을 진행했었는데 처음에 이제 계약돼서 들어간 금액이 1시간에 3만 원.
네.
1시간에 3만 원 받고 어떻게 일해 이렇게 하실 수 있지만 사실 제가 처음에 프리랜서 시작했을 때는 아카데미만 했거든요.
그러게요.
네, 근데 그때 정말 강의 많이 했을 때 한 달에 180시간까지도.
네.
180이면
할만하네요.
<laughs> 그러니까 아침에 4시간, 오후에 4시간, 저녁에 3시간.
네, 고생하셨어요. 네. 처음부터 페이가 조금 이게 높게 책정된 케이스거든요. 그렇지 않고 시간당 15,000원부터 시작해서 사실 네, 그렇죠.
신입 분들은요, 예, 15,000원부터 아마 시작해서 뭐 연차수에 따라서 조금씩 올라가는 그런 아카데미들도 있고요.
맞아요.
대신에 좋은 점은 그 기업 강사님들은 성수기 비수기가 있잖아요.
네.
근데 아카데미는 성수기 비수기가 따로 없습니다. 그래서 1년 내내 수강생들이 계속 있기 때문에 그런 걱정이 없고, 그다음에 아카데미 내에도 아카데미 팀이 있고 기업 교육 컨설팅 팀이 또 따로 있거든요.
네.
맞아요.
그래서 내부에서 강의를 하기도 하지만 아카데미에서 운영하고 있는 기업 교육 컨설팅 팀에서 의뢰가 와서 또 밖으로 나가는 경우는 페이가 또 달라지는 거죠.
그렇죠.
네, 그때는 제가 한 1시간에 10만 원 정도는 네, 받아서 나가서 되게 두 개를 병행하기에는 나쁘지 않았던 것 같아요.
오.
네.
네.
저도 아카데미에서 짧게 있었고 그 짧게 있는 동안 기업 교육도 나갔던 것 같고요.
음, 음.
사실 각각의 기관들마다 장단점은 다 있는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네, 맞아요.
그렇다면 여러분도 혹시 강사료가 너무 늦게 들어와서 발을 동동 구르셨던 경험 있으신가요? 네, 사실 저도 좀 있었던 것 같은데요.
있죠. 네.
예를 들어서 공공기관에서 강의를 많이 하는 케이스이다 보니까 분기별 계산이 되니 지금 3월인데 3월에 강의를 했어요.
음, 음,
근데 1분기는 타이트하니 2분기에 돈을 줍니다.
음,
그럼 6월 말에 돈이 들어와요?
음, 어, 음,
네, 이런 케이스도 있었어요. 우리 시영 강사님 같은 경우는 어떠셨어요?
비슷하죠. 이제 학교 공공기관을 강의를 많이 가다 보니까 그 예산 결제일, 그죠?
음,
다 승인 결제를 올리잖아요. 그 기간이
네.
음,
있기 때문에 보통 보름에서 한 달 정도 소요될 때가 있고 그 정도를 감안하고 그죠?
음.
교육을 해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지출, 가계부를 정리를 할 때 주 단위로 하죠.
아, 좋네요.
이럴 줄 알고, 이럴 줄 알고.
네.
<laughs> 네.
아주 아주
<laughs> 예.
그러니까 저희는 이제 월급으로 받는 게 아니라
좋습니다.
그쵸.
중간중간에 계속 기업별로 이렇게 계속 돈이 들어오니까 사실 이 돈이 잘 관리가 안 되면 어디로 새는지 모르게 그냥
돈이 들어와요.
그렇죠.
뭐 입금되면은 오늘 입금됐으니까 내가 쏠게. 이틀 뒤에 또 오늘 입금됐으니까 우리 배달의 민족 뭐 시켜 먹을까?
<laughs>
막 이런 식으로 되게 관리가 안 되기도 하고요.
네.
저는 되게 기분이 좋았던 게 예전에 어떤 기업에서는 아예 봉투로 강의 끝나자마자 이렇게 주는 거예요.
아, 현금으로. 탈세인가요?
<laughs> 탈세일 수 있죠.
<laughs> 세금
네,
<laughs> 전 냈습니다.
내셨나요? 네, 좋습니다.
종소세 5월에 신고하셔야 됩니다.
네.
그 부분. 그죠?
네, 좋습니다.
<laughs> 네.
자, 그러면 강사료 말고도 우리 강사들이 받는 비용이 있죠.
음,
네, 교통비가 가장 좀 대표적인 것 같아요.
많아요.
맞아요.
어떤 교통비들이 있을까요?
일단 지방 강의를 갈 때는 KTX 혹은 좌석버스,
음,
네, 네, 네.
우등버스입니다. 네, 요런 거. 그리고 비행기를 타야 될 때는 웬만해선 기업에서는 배려를 해드립니다. 강사님 편한 시간대에 아무거나 타세요 라고 얘기를 하고, 정말 아무거나 타시는 것보다는 적정선에서 <laughs> 그래서 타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해봅니다.
음, 음,
네, 티켓팅을 해주는 경우가 저는 좀 더 많았던 것 같고요. 그다음에 내리면 이제 제주도니까요, 대부분.
음,
그죠, 렌트.
음,
기사님이 이제 와주셨던 경험들도 좀 있었고, 당연히 숙박비나 이런 것들도 별도로 나왔고요.
음,
그다음에 앞에서 얘기했던 교재비 같은 것도 있는데, 교구비라고 혹시 아시나요?
음, 네.
교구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교구비가?
일단 제일 많이 활용하는 거는 포스트,
포스트잇.
네.
저 매직하려고 했는데.
매직!
네, 매직.
1 플러스 1이죠.
네, 매직,
네.
포스트잇, 전지.
포스트잇, 전지. 그리고 볼펜 중에서도 왜 얇은 볼펜 말고 그거 뭐라고 하죠?
네.
그 컴퓨터용 사인펜.
네임펜.
네, 네임펜.
네임펜. 감사해요.
아, 그래요?
네, 네임펜. 그 정도 굵기 있어야지. 그죠?
네.
있어야지만, 좀 필기가 좋다.
그리고 카드 같은 것도 활용 많이 하시잖아요.
그렇죠. 많이 들어가죠.
예, 그래서 교구비도 강사료에 포함이 되어 있는지 별도인지도 사실 확인을 좀 해보셔야 되고요. 애초에 강사료 자체가 좀 높게 책정이 됐다 그러면은 모든 비용들이 다 포함되어 있을 가능성이 좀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좀 확인해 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그리고 강사비가 적을 경우에는 교구 포함하지 않는 강의를 좀 계획하시는 것도 좋겠고, 또는 기업 교육 담당자분에게 좀 유도리 있게 좀 부탁을 하셔도 좋을 것 같다 생각을 합니다.
그렇죠. 예를 들어서 강의 가는 장소가 인재개발원이거나 지역 센터라고 끝나는 곳이면 그곳에서 이미
네.
다
강의가
있어요.
있죠.
많이 진행이 되는 곳이라서 기본적인 교구들은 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맞아요.
그래서 사전에 한번 확인을 해보시길 부탁드릴게요.
네, 좋습니다. 이렇게 이번 시간에는 강사들의 페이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강사들은 노력한 만큼 몸값이 오르는 게 아닌가라고 하는 질문점이 남겨지지만 정답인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이렇게 프리랜서 강사들로 살아남기 위한 저희들의 고군분투하는 모습들을 좀 그려보는 방송 강사TV 첫 번째 시간은 여기서 마무리하겠고요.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끝나네요. 네. <laughs>